안녕하세요, 리턴TV의 규환입니다. 자, 제가 저번 주에 3대 무게를 전부 측정을 완료했고요. 일단 결과는 520kg였던 3대 무게가 90kg이 줄어서 430kg까지 떨어지는 결과가 나왔어요. 9개월간의 공백기간이 가지고 오는 결과였고요. 제가 9개월 동안 하지 않은 게 있으니까 겸허히 받아들여야겠죠. 좀 씁쓸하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고요. 일단은 전에 했던 거하고 비교하는 영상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 영상은 예전에 스쿼트 180kg 성공했던 영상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이 저번 주에 찍었던 150kg 스쿼트 영상입니다. 다음으로 벤치프레스 지금 영상이 120kg PR 찍었던 영상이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이 또 저번 주에 찍었던 100kg 실패한 벤치프레스 영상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드리프트 영상이고요. 지금 보이는 게 좀 락아웃이 깔끔하진 않지만 220kg을 했던 영상이고요. 그리고 그 다음 영상이 190kg 저번 주에 찍은 데드리프트 영상입니다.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무게가 전부 다 30kg 정도씩 떨어졌어요. 그래서 앞으로 다시 제 무게를 찾기 위해서 운동을 시작을 할 건데, 제 계획을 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관심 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갑자기 무게를 높게 해서 예전처럼 훈련을 하게 되면 다치거나 또 다쳐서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오고보로 훈련을 할 겁니다. 오고보로 제가 저번 주에 측정했던 무게의 70% 정도의 무게로 해서 5회씩 5세트를 진행하고요. 휴식 시간은 한 3분에서 4분 정도, 짧으면 2분을 쉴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해서 70% 정도의 무게, 데드리프트, 아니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105kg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70kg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데드리프트는 135kg으로 진행을 해서 오고보로 한 한 달 정도 해서 몸이 다시 근력을 약간씩 기르면서 적응할 수 있게 윤활유를 친다고 생각하고 할 거예요. 그렇게 한 달 정도 한 후에 다시 한번 재볼 겁니다. 다시 무게를 재서 올라갔다면 좋고 안 올라갔다면 어쩔 수 없지만, 다시 잰 그 무게에 다시 80% 정도의 무게를 해서 8곱삼, 3회씩 8세트를 진행하는 훈련을 시작을 할 거예요. 아마 내년쯤부터 그렇게 될 것 같은데, 8곱삼으로 해서 다시 3대가 500을 넘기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모습을 보면은 거의 유튜브에는 INLINESKATE를 많이 올렸고요. 그리고 운동 영상 같은 경우에는 잘 올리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이제 헬스장을 갈 수 있으니까 다시 헬스장 가서 무거운 운동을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해요. 뭐 잘해서 찍는 건 아니고요. 성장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파워리프팅을 해보지 않은 분들이 파워리프팅에 흥미를 가질 수 있다면 좋겠죠. 그것도 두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원래 제가 파워리프팅 영상을 처음 올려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제 그게 조회수가 안 나와서 인라인 유튜브로 약간 변경을 한 것도 있기 때문에 운동 영상에도 포기하지 않고 운동 영상도 좀 꾸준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스 뭐 헬린이라던가 파워리프팅을 전혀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 좀 중급자 이상이신 분들은 제가 알려드리기가 좀 어렵겠지만 전혀 해보지 않은 분들, 기초도 모르는 분들한테는 제가 3대 운동 같은 경우에는 기초 정도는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만약에 같이 운동하고 싶으신 분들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찾아가서 같이 운동도 하고 알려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알려드리기도 하고, 아니면 제가 갖고 있는 SBD 장비 같은 거를 빌려드릴 수 있으니까 SBD 장비를 착용하면은 3대 기록이 좀 오를지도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이나 메일이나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